샤로테 흥쇼핑! 안녕하세요. 필드는 나의 런웨이, 인생도 나의 런웨이. 아우, 또 얼마나 여러분들이 또 요거를 또 이렇게 사랑해 주실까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따끈따끈한 신상 이미 소매 내놓기 전에 핫! 먼저 가져와서 선보이는 이 센스. 네, 사장님이 풀기 전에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덕분입니다. 자, 요거는 퍼가 들어있는, 또 이제 추워지면, 춥기 전에는 밍크가 없는 퍼가 예쁘지만 또 추워지면 요렇게 또 밍크가 요렇게 달린, 너무 부드러워요. 이 목에 닿는 느낌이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은, 그리고 두께감이 있어요. 두께감이 씬하지 않고 두께감이 있어요. 따뜻하게 한겨울에도 즐기는, 안에는 당연히 방풍으로 되어 있고 겉에는 패딩으로 볼록볼록볼록 엠보싱이 들어있어요. 엠보싱이 들어있는 그런 밍, 밍크, 밍크라고 자꾸 말하니까 밍밍밍밍 그러네. 엠보싱으로 돼 있는 도톰한 퍼의 제품이에요. 구스는 아니에요. 구스는 아니고, 구스는 가격이 꽤 세니까 또 한 해 입고 두 해 입고 이쁘게 입으면 되잖아요. 따뜻함은 똑같아요. 네, 요즘에 충전재가 구스 아니지만 그 새로운 그 에코 충전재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하면 구스의 느낌처럼 따뜻하고 가볍고, 네. 그리고 오리도 살려주고, 네. 요렇게 그런 제품이에요. 입고 벗을 때도 안에 방풍이 부드럽게 돼 있어가지고 입고 벗을 때 너무너무 편하고 서로 입었다 서로 벗겨져요. 사이즈도 프리 사이즈긴 하지만 제가 육십육 입고 어깨가 큰 편인데도 약간 넉넉해. 육십육, 칠십칠 좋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자, 소매도 깔끔하게 딱 깔끔 처리가 딱 돼 있어요. 밑단도 그냥 깔끔하게 해서 똑 떨어져. 원피스에 입으셔도 되고, 원피스, 저는 이거를 평소에 이제 이렇게 직장에 나가기도 하지만 저는 원피스족이에요. 원피스를 굉장히 많이 사랑하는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 바쁜데 확 하나 걸치고 위에다 탁 자켓만 걸치면 멋스러워서 제가 원피스를 참 좋아하는데 아직은 그래도 원피스를 입고 다니기 굉장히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탁 하나만 걸쳐도 너무 예뻐요, 이거는. 네. 그래서 필드에 가실 때도 좋고, 필드에서 샷할 때는 약간 넉넉해야 되니까 이 정도는 그래도 샷하기는 괜찮아요. 괜찮은 정도의 그 방풍 자켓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죠? 멋스러워요. 이뻐요. 첫째, 이뻐야 돼요. 저는 제가 제 눈으로 볼 때는 이뻐야 돼. 일단 이뻐야 돼. 첫째, 무조건 이뻐야 돼. 아무리 싸도 미, 이쁘지 않으면 이거는 뭐 물건이 아닌 거예요. 이뻐야 된다. 제 눈에는 예뻐요. 여러분 눈에도 아마 예쁠 거예요. 예, 비슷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문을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랑 비슷한 체형과 나랑 비슷한 나이에 샤로테 네가 입어줘서 내가 구입할 때 너무 편하다. 모델들이, 날씬한 모델들이 입은 그 사진만 보고 구입을 했다가는 낭패를 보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중년의 몸은 이십 대 몸이 아니고 중년의 몸은 모델의 몸이 아니에요. 물론 그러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이게 세월이 있다 보면 살짝살짝 변하는 게 세월이 변하듯이 내 몸도 변해요. 그러면 어떻게 옷도 거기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되려 저한테 고맙다고 해주셔서 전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쁘게 입을 수 있는 패딩이에요. 그런데 고급스러움을 놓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목에 퍼 하나 달았을 뿐인데, 목에 밍크 하나 둘렀을 뿐인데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는 어떻게? 크림, 크림색과 블랙 두 가지 색상. 이 색상이 확실히 달라요. 블랙을 많이 선택하실 것 같은데 또 어떤 거는 자켓은 크림색이 훨씬 많이 더 나가고 베이지가 훨씬 더 많이 나가고, 지난번에 신 그 패딩은 골드 베이지가 훨씬 우세하게 나가더라고요. 그 어떤 것도 블랙만 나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기 취향이시니까 취향껏 또 제가 취향 존중 샤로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취향을 탁 맞춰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즘에는 이 맨투맨 티라고 하잖아요. 이제 젊은 애들이 입는 맨투맨 티를 중년과 또 예쁜 여성, 예쁘게 입는 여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니트의 재질도 겨울에 좋지만 이렇게 기모의 맨투맨 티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맨투맨 티 학생들이 입는 것도 라운드 이런 거 입으면 또 하, 나이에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물론 예쁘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연예인들도 겨울에 골프 치는 거 한번 보세요. 이런 맨투맨 티, 기모 티 입고 많이 쳐요. 이, 이제, 이제는 제품도 이런 제품 굉장히 많이 편하게 입는 추세가, 추세가 그런 편한 거를 추구하는 추세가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그런데 어떻게 그냥은 또 싫잖아요. 밋밋한 거 싫잖아요. 왕 진주를 쫙 쫙 박아가지고 포인트를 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조끼를 입어도, 조끼만 입으셔도, 어? 조끼만 입어도 이 왕진주가 확 돋아난단 말이에요. 조끼만 입어도. 우리 굉장히 조끼 많이 입잖아요. 샷할 때 조끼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저한테 패딩 조끼 굉장히 많이 구입하셨는데 그거만 입어도 이렇게 왕진주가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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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맨투맨 티인데 맨투맨 티 같지 않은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목도 레이스가 니트 재질이 아니라 시보리 하는 그 재질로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아주 편안하게, 쪼일리지 않고 편안하게. 그리고 레이스처럼 나팔나팔 나팔하게 마지막에 처리가 돼 있어요. 소매가 길고 벌룬 스타일이고 넓어요. 벌룬이고 여기에 이렇게 진주를 넣었어요. 진주를 넣었으니까 어때요? 고급스럽고 예쁘단 말이에요. 어머, 이거 어디서 구했어?
어, 얼마야? 가격 알면 깜짝 놀라요. 어머, 그렇게 예쁜 거 어디서 났어? 필드가 샤롯데를 알았어? 알게 된 거란 거죠. 네, 그래서 요렇게 제가 여기도 조끼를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요즘에 퍼 조끼 애정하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조끼를 하나 입어도 이게 이제 그냥 블랙도 예쁘지만 요렇게 진주, 진주도 또 이게 몇 캐럿이에요? 왕따시만한 요런 큰 진주가 요렇게 있으니까 그냥 요렇게 주머니에 무심하게 꾸안꾸 무심한 듯 요렇게 손을 넣었는데도 여기에 간지가 간지가 잘잘 흐르는 거예요. 맨투맨 티 하나를 입어도 간지 장렬인. 요게 우리 중년, 필드가를 아는 중년들은 요런 간지를 느낀다는 거죠. 요거, 요 맛에 또 저를 떠나지 못하십니다. 딱 잡을 거예요, 마음을. 요렇게 예쁜 것으로. 자, 요렇게 제가 이제 오늘은 조끼가 주인공은 아닌데 요렇게 코디를 하시라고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맨투맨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자, 나는 블랙에 자켓이 갖고 싶다, 하고 싶다 하면 이왕이면은 이 크림, 크림, 아이보리 크림색을 하시는 게 좋고, 나는 저 크림색 자켓을 사고 싶다, 아니면 나는 크림색 자켓이 있다, 그럼 이렇게 블랙의 진주. 전에 진주 팔 때는 아예 깔별로 다 사신 분들도 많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 바로 솔드 아웃 됐잖아요. 있을 때 빨리 get해야 돼. 필드가 제품이 많이 고가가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그냥 있을 때, 사이즈 있을 때, 내 몸에 맞을 때 육육칠칠 다 좋으세요. 네, 아주 넉넉해요. 팔팔 입으시는 분도 입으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넉넉해. 원래 티가 타이트 버전이 아니에요. 그냥 넉넉한 버전으로 이렇게 딱 아래, 아랫단 깔끔하게 시보리 처리돼 있어서 내려 입으셔도 되고, 만약에 추워, 아, 난 배가 좀 따뜻하면 좋겠어, 내려. 자, 엉덩이가 따뜻하면 좋겠어, 내려. 어, 나는 좀 자신 있어. 그래서 요렇게 좀 요렇게 더 새끈하게 요렇게 좀 바지 핏을 보여주고 싶어. 그럼 요렇게 시보리 처리돼 있어서 올리면 돼요. 요대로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크림, 블랙 요 두 가지 색상으로 굉장히 예쁘죠? 아, 이거 뭐 정말 여러분들이 빨리 선점을 하셔야 될 정도로 진짜 핏이 너무 아름다운, 너무 예쁜 바지예요. 작년에도 요거랑 비슷한 걸 제가 입고 겨우 내내 여러분들이 사랑을 해주셨는데 또 좀 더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나왔어요. 조금 더 예쁘게, 조금 더 새끈하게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편한. 아무튼 골프를 치던 출퇴근 룩을 하던 편안해야 돼요. 중년은 불편한 거는 딱 질색이야. 저뿐만이 아닐 거예요. 불편한 건 이제는 몸이 싫어해. 몸이 못 견뎌요. 그래서 몸을 사랑하려면 불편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 엉덩이도 그냥 주머니만 딱 있어도 엉덩이에 핏이 사는 요렇게 엉덩이의 핏을 살려주는 패턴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거기다가 또 이 왕자수를 하나 넣음으로써 더 고급스럽고 더 예쁘게 엉덩이를 빛이 나게, 샷을 할 때는 여길 보여주잖아요. 여길. 여길 보여준단 말이야. 여기를 딱 보여줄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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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래서 신경 쓴 디자인. 네, 요렇게 체크. 심지어 체크 바지인데 체크 다 맞춰놨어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체크는. 그래서 체크는 단가가 꽤 있어요. 그걸 맞춘 체크는. 왜냐면 원단을 그만큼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다 체크 맞춰놨어요. 명품집에서 만들어 놓은 바지랑 달라요. 핏이 달라요, 확실히. 자, 밴드 널찍하고 이런 밴드로 밴드 처리해놨고 Y존 너무 깔끔하게. 그래서 저 바지 그냥 입으면 배가 이렇게 좀 이렇게 대, 나오고 이런데 되게 똥배도 촥 없애질 정도의 그런 패턴으로 만, 어떤 바지 입으면 볼록 나오고 그냥 여기 꽉 끼고 해가지고 어 그렇다고 또 그 큰 사이즈를 입다고 이런 핏이 나오네. 아니에요. 패턴이 다른 거야. 바지가 이런 거는 패턴이 달라요. 청바지도 패턴이 좋은 집은 몸매를 훨씬 더 예쁘고 보정시켜준단 말이에요. 이 바지도 똑같아요. 패턴이 달라요. 그래서 요렇게 바지. 그리고 나팔, 나팔 컷이랑 어때요? 날씬해 보여요. 나팔 컷은 날씬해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자, 요렇게. 그래서 내가 좀 종아리 허벅지가 굵다. No problem, no problem. 그냥 즐기시면 돼요. 자, 바지 주머니 넉넉해요. 커요. 뒷주머니 넉넉해요. 물론 겨울에 막 바지 주머니에 막 이렇게 넣어놓을 일은 없지만, 자, 주머니가 있으면 뭐예요? 천이 한 번 더 여기 덧대져 있다는 거거든요. 덧대져 있으면 그만큼 따뜻하고, 자, 여기다 어떻게 해요? 핫팩을 딱 붙여. 난 추위를 많이 타. 그러면 평소에는 그냥 뭐 출퇴근할 때 운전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추운 일이 사실 많지 않아요. 여기다 자켓만 입으면. 하지만 필드에서는 춥단 말이에요. 그럴 때 엉덩이에 핫팩 탁 놓고, 여기다 핫팩 탁 놓고, 여기다 탁 놓으면 너무너무 하체도 너무 따뜻해. 우리가 종아리 시려워 미쳐 죽는 적은 없잖아요. 추우면 여기가 춥고 여기가 추워요. 팔이 시려워서 미쳐 죽는 일이 없단 말이에요. 여기가 춥고 어깨가 춥고. 그래서 여기 어깨, 저는 이제 어깨에 하나 딱 붙이고, 겨울에 한겨울에 샷할 때는, 그다음에 요 가슴에 여기도 하나 붙여요. 여기도 하나 붙이면 배가 뜨끈뜨끈해가지고 여기 아니면 여기, 어떤 때 두 개. 추운 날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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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팩을 딱 붙이고 샷을 해요. 그리고 핫팩 붙이고 이런 거 딱 입어봐요. 하나 입으면 보일러 틀, 여보, 아버님 댁에 보일러는 놔드려야 되겠어. 이거를 요 가슴에 여기다 보일러를 놓은 것처럼 그렇게 따뜻하고 좋아요. 일단 바람이 통하지 않으니까 춥지가 않아요. 거기다가 핫팩을 딱 붙이면 보온성, 안에서 막 열을 내니까 음, 따뜻해. 올겨울에는 코로나 때문에 겨울에도 굉장히 골프장들을 즐기실 예정이고 저 또한 즐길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해외를 못 가잖아요. 어디 우리 동남아에 겨울에 막 두세 번씩, 한 달씩, 일주일씩, 열흘씩 나갔었는데 이제 못, 당분간은 못 나가니까 어떻게 따뜻하게 입고 그냥 즐기세요. 취미. 우리 행복한 취미잖아요. 골프는. 즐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목청이 다 되도록 외쳐봅니다. 이런 걸 준비를 하시면은 평소에도 입으실 수 있고 샷할 때도 입으실 수 있고 거기다가 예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지금 마무리로 화이트 한번 더 입어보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샤로테 네가 입으니까 내가 선택할 때 도움이 되더라 라고 하시니, 자, 요거 이렇게 입어봐 드리고, 자, 요거 한번 입어봐 드릴 건데 제가 또 그냥 넘어갈 뻔했습니다. 모자, 방울 모자. 가격도 너무 좋은 방울 모자. 귀여워요? 귀여운가요? 무심했었어요, 무심하게. 자, 요 방울 모자, 요, 요 베이지니까 블랙에 더 잘 어울리겠죠. 어, 언니한테 양보를 잠깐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방울 모자 다 사랑하시잖아요. 요렇게 블랙, 블랙, 블랙과 베이지 두 가지 색상으로 여기에 요 퍼가 너무너무 부드러운 퍼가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예뻐요. 예쁘게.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귀걸이 해도 되고 패딩, 패딩 목도리? 네, 패딩 목도리 하나 줘보세요. 어. 네, 여기다가 요즘에 뭐 패딩 목도리 가격도 좋고 하나 딱 그냥 캐디백에 하나 넣어놓으세요. 추워. 근데 나는 귀 이거 하는 거는 싫어. 그러면 딱 하셔가지고 너무 간단하게 끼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걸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더 좋고, 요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도 안 춥고 추우면 이렇게 좀 올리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현재 앞으로 당분간은 좀 추울 일만 남았잖아요. 추울 일만 남았으니 여러분들께 이렇게 춥지 않도록 예쁘도록, 중년도 세련돼, 젊어 보여야 돼, 이뻐 보여야 돼, 고급스러워 보여야 돼, 귀여워야 돼, 발랄해야 돼, 처지지 않아야 돼, 기타 등등등등등 모든 걸 갖춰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갖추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으로 자켓은, 퍼 자켓은 블랙을 입고요. 밑에는 음, 요게 그레이인가요? 그레이 색상. 그레이하고 브라운이 큰 차이가 안 나요. 어차피 체크라서. 그리고 속에는 아이보리 크림색으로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멋스러운 사람들도 이렇게 뒤로 또 화사는 또 이렇게 제껴 입더라고요. 이렇게 웃긴가요? <laughs> 우린 또 그게 안 돼. 중년은 또 그게 안 돼요. 자, 이렇게 주머니 덮개 있어서 깔끔하고요.
블랙이지만 또 블랙은 또 블랙대로 사랑스러운 맛이 있어요. 깔끔하고. 그리고 이게 all black이면 조금 그런데 여기 퍼가 퍼 색깔이 환하게 받쳐주니까 더 고급스럽고 깔끔해 보여요. 거기다 여기 모자까지 이렇게 깔맞춤을 하신다면 필드는 나의 뭐라고 했어요? 런웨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렇게 런웨이를 걸어갈 때 자신감 있고 당당한 마음으로 모습으로 이렇게 즐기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블랙을 입었을 때 모습이고요. 자, 이것도 진주 버튼. 진주색의 진주 같이 있어도 또 이렇게 블랙에 또 진주가 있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진주 크림색으로 진주색과 진주가 있어도 이렇게 고급스럽고 이쁘네요. 디자인 자체가 워낙 잘 나온 그런 맨, 맨투맨 티라서 맨투맨 티라고 하기에는 진짜 그 말이 아까울 정도로 퀄리티가 좋아요. 이게 딱 볼 때 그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너무 편, 너무 편해. 아, 막 뭐 이렇게 한 벌을 입었더니 무슨 느낌이냐면 숨을 못 쉬고 있다가 아우 시원해 뭐 이런 느낌. 편하게 내가 막 여기에 신경 쓰고 여기에 신경 쓰고 막 이게 아무래도 타이트한 거는 이렇게 패드 집어넣고, 김희선이 지금 그 나이가 되도록 한 번도 배에 힘을 뺀 적이 없대잖아요. 그런 것처럼 타이트한 옷을 입는데 지금은 아우, 너무 편해. 숨쉬기가 두 배로 숨을 쉬는 그런 느낌이에요. 옷이 편안한데 편한데 또 후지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즐기시면 돼요. 자, 바지 핏도 너무 예쁘죠? 바지 핏도 좋고 모자도 예쁘고 맨투도 여기 레이스 느낌이 나고 이렇게 팔도 이렇게 긴 퍼프 팔로 돼 있고 벌룬으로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요. 중세 귀족 느낌이죠? 네, 우리는 뭐 귀족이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필드에 나가셔서 자신감 있게 즐길 수 있는 룩으로 샤로테가 준비를 늘 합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의 니즈를 반영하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사랑을 해주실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항상 고심하다가 선택해서 또 소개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이 또 예뻐해 주시고 많이들 연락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너무 감사드려요. 필드는 나의 런웨이, 인생도 나의 런웨이, 런웨이 우리 주인공이 됩시다. 목이 갈라질라 그래요. 목이 찢어져도 제가 외칩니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